자, 오늘 권사 임직을 받으시는 우리 이경옥 권사님 일어나시죠. 서약하는 시간입니다. 제가 임직자에게 묻겠습니다. 우리 임직자는 맞으면 예 라고 크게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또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 무오한 유일한 말씀인 것을 믿습니까? 네, 원래 우리 이경옥 권사님 목소리가 굉장히 크신데 오늘은 아주 굉장히 <laughs> 얌전하게 말씀하세요. 자, 두 번째, 본교회의 권사 직분을 받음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의지하여 진실한 마음으로 본직에 충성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예, 더 커졌어요. 세 번째, 본교회의 거룩함과 화평과 연합과 성결함을 위하여 전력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아멘. 이제 서약자는 앉으시고요. 자, 우리 본교회 성도님들 자리에서 기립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묻는 거예요. LA 감사한인교회 성도 여러분은 이경옥 집사를 교회 권사로 받고 주 안에서 존중하며 협력하여 선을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데 한 마음이 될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앉으십시오. 제가 공포를 하고 임직패를 증정하고 기도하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제가 공포하겠습니다. 우리 이경옥 권사님 다시 한번 일어나 주세요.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LA 감사한인교회 당회장인 나는 이경옥 집사가 본교회 권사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우리 임직자이신 우리 이경옥 권사님 잠깐 나오시죠. 옆으로. 네, 옆으로. 자, 임직표입니다. 이걸 들고 저 앞으로 성도님들 보셔서 한번 들어주세요. 자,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우리 권사님 잠깐 기다리시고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 이경옥 권사님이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충실하며 늘 주님을 가까이하며 주님이 하라시면 어떤 일도 마다 않고 신실하게 감당할 수 있는 귀한 권사님으로 세워주시옵소서. 특별히 사업체와 일터를 지켜주시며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 가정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귀하고 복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우리 한성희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권면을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설교 말씀을 해주시는 우리 홍 목사님 말씀이 제가 준비한 권면하고 너무나 닮은 데가 많아가지고 제가 조금 당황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8년이란 세월 동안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힘들고 어려웠을 때에도 즐거웠을 때나 주님만을 사랑하는 한 마음으로 여기까지 이끌어 오신 홍 목사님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리면서 권면과 함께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성도 여러분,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가 이 교회에 왔던 것은 벌써 세월이 덧없이 흘렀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벌써 이 교회에 제가 정식 성도가 돼서 나왔던 것이 벌써 5년이 됐습니다. 그동안에 성도님들의 수고하시는 모습도 참 많이 봤고, 이렇게 8년이라는 세월이 또 지났는데 그 세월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지만 많은 사건들을 거치면서도 굳건히 여기까지 오신 것은 모든 성도님들이 여호수아 3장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오신 것이라고 저는 감히 말하고 싶습니다. 여호수아 3장의 내용은 하나님이 지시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즉 가나안을 향해 출발하는 과정에서 첫 번째로 그들 앞에 놓인 요단강을 건너는 과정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를 중심으로 움직이면서 결코 서두르지를 않았습니다.
모세의 지도 아래에서 광야를 지날 때도 여호수아의 지휘 아래 요단을 건너려는 그 순간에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행동하였습니다. 서양 속담에 보면은 서두르면 일을 그르친다고 한 말이 있습니다. 또 우리 그럼 동양에는 어떤 말이 있는가 그러면 욕속부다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욕심을 가지고 서두르면 뜻을 이룰 수 없다고 하는 말입니다. 40년의 세월을 광야를 돌고 돌아서 이제 눈앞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바라보면서도 그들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우리 교회도 새로운 희망을 바라보면서 차분히 준비하여 이제 요단을 눈앞에 두고 있는 우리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8년을 우리는 준비하는 기간으로 삼았고 홍성화 목사님을 중심으로 장로님들의 헌신과 권사님들의 기도가 그 주춧돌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면에는 많은 성도님들의 봉사가 있었기에 이제 우리는 요단을 건널 준비가 완벽하게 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마지막 무장을 위하여 금년에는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표어 아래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기에 열심을 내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한계를 만들어 놓고 그 속에 갇혀서 스스로 만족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우리 교회의 현재의 환경에 만족하고 계십니까? 더 넓고 평안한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싶지는 않으십니까? 우리의 작은 모임에 그저 만족하십니까? 지금의 우리 모습이 우리가 처음에 목표했던 것입니까? 여기까지가 우리의 한계라고 생각하십니까? 여기 모두가 아니라고 생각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우리 앞에 가로막고 있는 요단이 무엇입니까? 우리 한번 그 강을 한번 건너가 봅시다. 힘차게 건너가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그 요단을 향해 한 발을 힘있게 내딛는 우리 LA 한인 감사 한인교회가 되기를 저는 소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우리를 반드시 기다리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 앞길에 어려움이 닥치면 말씀 속에서 그 해답을 얻고 문제가 생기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깨우치심을 찾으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교인들 여러분들께 권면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요단을 건넌 것처럼 오늘을 그 시작으로 요단이 우리 앞을 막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새로운 장을 열어가기를 다시 한 번 더 권면합니다. 두려움이 와도 마음에 근심이 있어도 내 환경이 여의치 못하더라도 모두 주님께 맡깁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시대로 앞으로만 전진하기를 원합니다. 담임 목사님이 세우신 목표가 어떤 것이든지 그 목표를 따라서 우리 모두가 오늘 생일을 기념한 것처럼 먼 훗날에는 우리 뒤를 이어 LA 감사한인교회가 후배들에게 영원히 빛나는 교회가 되기를 감히 도전해 보기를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우리는 오늘 또 다른 기쁨을 나눈 자리이기도 합니다. 새로운 권사님을 세울 수 있는 복된 자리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재직이란 본인이 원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택함이 없이는 주어지지 않는 직분입니다. 우리 모두가 찬반을 표할 때 모두가 찬성하였다는 것은 주님의 택하심에 순종하며 그 뜻을 따르겠다는 우리의 무언의 약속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6장 3절, 우리 홍 목사님도 아까 언급하셨는데 그 6장 3절을 보면 일곱 집사를 선출할 때 무리 중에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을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임직에 임하시는 우리 이경옥 권사님은 이 말씀에 가장 합당한 분이라고 저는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권사님께서는 디모데후서 2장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교회를 통하여 배우고 깨우치신 많은 것을 내 이웃에 전하고 가르치실 수 있기를 권면합니다. 권사님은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분별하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이 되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들을 수 있는 권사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살아가는 동안 어려울 때가 있을 것이라며 그때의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뽐내고 교만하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부모님에게 순종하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또 그들은 감사할 줄도 모르고 거룩하지도 않으며 사랑이 없고 남을 용서하지도 않고 남을 헐뜯고 자제하지 못하며 사납고 선한 것을 싫어하고 배반하고 조급하고 거만하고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고 겉으로는 신앙심이 있는 듯하다 보이지만 그 능력은 거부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당부하기를 그대는, 우리 권사님은 이런 사람들과 같이 되지 말라고 부탁하신 그 옛날의 말씀이 오늘의 권사님께 전하는 말씀이 되기를 권면합니다. 어떠한 형편에 놓이더라도 권사님이나 우리 모두는 이렇게 하지 않도록 다짐해 봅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행동과는 정반대의 삶을 사실 것을 믿습니다. 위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생각나시면 다시 한번 읽어보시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생활 속에서 잊지 않고 항상 기억되는 말씀이 여러분들에게도 이 말씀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바울 사도께서 제자인 디도에게 전한 서신 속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힘쓰게 하도록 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권사님은 바울 사도께서 그 제자들에게 권하신 이 말씀들이 권사님께 주시는 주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시기를 권면합니다. 그래서 권사님의 앞날에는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에 주신 성령의 9가지 열매, 사랑과 희락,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 충성, 온유와 절제를 맺어가시는 권사님이 되시기를 권면하고 축복합니다. 창립 8주년을 맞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드린 모든 성도님들도 권사님들과 함께 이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새 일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앞에 놓여진 요단을 향해 힘찬 발걸음을 내딛고 그 강을 잘 건너는 우리 LA 감사한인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 번 더 권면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WEPCA 증경 총회장님으로 계신 우리 장광춘 목사님께서 축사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먼저 LA 감사한인교회 창립 8주년을 축하를 드립니다. 제가 창립할 때에 참석해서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벌써 세월이 흘러서 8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대로 저는 이민사에서 우리가 삶을 살고 있는데 메마른 LA 한인타운에 하나님께서 LA 감사 한인교회를 주님이 핏값으로 사셔서 오늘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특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과 우리 당회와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온 성도님들께서 늘 기도하시고 충성 봉사하셔서 오늘에 이룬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무엇보다도 저는 요한복음 말씀과 시편 23편 말씀을 참으로 제가 좋아하는 말씀인데, 제가 살고 있는 데는 저 치노에 살고 있기 때문에 LA에 비하면 시골이죠. LA는 너무나도 혼탁한 일들이 많이 있는데 이 지역에 주님 핏값으로 이 제단을 세워서 이렇게 또 오늘까지 은혜롭게 좋으신 인자하시고 말씀도 오늘 들어보니까 너무나도 은혜스러운 말씀을 전하시는데 참 이렇게 성도님들과 우리 목사님과 하나가 되어서 이제 8주년을 맞이하고 오늘 권사님을 또한 취임하는 귀한 자리에 너무나도 감사했고요. 아무리 우리가 어렵다 하더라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나를 푸른 초장에 뉘으시고 우리가 시내 물가로 인도하신다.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오늘 설교 말씀의 핵심 초대교회에 또한 이 시대에 꼭 필요한 롤모델 교회가 안디옥 교회인데 감사한인교회가 롤 모델 교회인 안디옥 교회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며 축사를 합니다. 오늘 특별히 권사님을 축사하는 시간을 저에게 주셨기 때문에 권사님을 위해서 축사를 하겠습니다. 먼저 축하를 드리고요. 하나님께서 그동안 서리 집사님으로서 주어진 일을 잘 감당하시고 이 제단에 모범된 삶을 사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택하여 오늘 권사로 취임하시게 하신 걸 먼저 축사를 드립니다. 자, 먼저 우리 믿는 성도들은 주님 일할 때에 목사나 장로님이나 온 성도들이 기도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시작함으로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랑하는 내 아들아 이렇게 칭찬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시작하면서 우리 감사한인교회 권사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주님을 일할 때에 핍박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사탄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면서 주님 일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삼키려고 노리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로 물리치시는 권사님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면서 축하합니다. 두 번째로는 감사하는 말을 하시면서 사랑하는 말, 칭찬하는 말을 전하시는 권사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총회장을 마칠 때에 오늘 홍성화 목사님께서 사도행전 6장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했는데 그 말씀에 저는 너무나도 은혜를 받았고 저도 은혜를 받아서 그 말씀을 전했는데 오늘 이 주시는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속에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9장 19절에 보니까 예수를 만난 이후에 그가 자랑할 것이 얼마나 많은 사람인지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잖아요. 그리고 그는 그 당시에 정말 시민권자요, 그리고 바리새인이요, 자랑거리가 참으로 많은 사람이었는데 예수를 만난 이후에는 나는 하나님이 종이요, 나는 죄인 중에 쟁이요, 우리 권사님도 자랑할 것이 많이 있겠지만 오직 자랑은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 자랑은 LA 감사한인교회를 자랑하시고 담임 목사님을 자랑하시는 우리 권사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홍성화 목사님을 볼 적마다 은혜가 되고 또 볼 적마다 마음이 편안해져요. 온유하고 인자하고 성도들을 가족보다도 더 섬기는 우리 목사님을 볼 때마다 후배며 또한 우리 동생 같은 목사님이지만 너무나도 제가 은혜가 되는데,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 담임 목사님과 심방할 때 성도들이 어려운 가정이 있을 때마다 담임 목사님 모시고 심방하고 기도해서 정말 온 성도들이 정말 우리 권사님은 모범이 된 권사님이다. 정말 우리 권사님은 정말 우리 제단이 없어서는 안 되는 권사님이다. 제가요 이제 은퇴를 하고 이 교회 저 교회를 다니다가 보니까 바로 그게 실천신학인데요. 성도님들이 목사님이 아무리 설교 말씀이 은혜스러워도 성도님들께서 사랑으로 잘 대접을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는 걸 저는 느껴봤어요. 왜냐, 목사가 은퇴를 해서 이 교회 저 교회를 가보니까 아, 이 교회는 정말로 사랑이 넘치는 교회구나. 누가 하나 이 교회에 오셔서 예배를 드리면 천하보다도 귀한 생명이라고, 천하보다도 귀한 성도라고 그들을 포용하고 그들과 같이 모여서 차를 마시며 진리의 말씀을 서로가 의논하면서 아하, 거기에서 내가 이 교회에 등록을 해야겠구나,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이 바로 권사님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왜냐하면 교회에 가보니까 찌리찌리 모여요. 그러면 새로 오신 분들은 일로 갈 수도 없고 절로 갈 수도 없어요. 우리 감사한 교회는 사랑으로 모이는 주님이 귀한 제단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요한계시록 2장 10절 말씀에 보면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한 번 기분이 좋아서 충성하고 한 번 기분이 좋아서 두 번 세 번 감사하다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죽도록 충성하시는 귀한 권사님이 되셔서 정말로 가족들과 같이 온 제단의 성도들과 같이 정말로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들이는 권사님이 되기를 축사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귀한 말씀을 주신 우리 장광춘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자, 우리 이제 헌금하기 전에 우리 이경옥 권사님 한번 얘기 나눠보세요. 자, 저 우리 성도님들을 바라보시고 우리 성도님들은 이경옥 권사님을 한번 크게 외쳐주시는 거예요. 자, 이경옥 권사님 축복합니다. 네, 우리 권사님 앉아주세요. 우리 헌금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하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우리 LA 감사한인교회를 피값으로 세우신 지 8년이 됐고 오늘 이렇게 특별한 날에 또 권사 임직식을 가졌습니다. 우리 LA 감사한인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앞으로 더 큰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복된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LA 이 지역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을 충만히 증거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우리 모든 분들이 주님 앞에 헌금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 헌금이 쓰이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는 복된 헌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 물질적인 어려움 때문에 세상에서 고난과 고통받지 않도록 주님께서 풍족한 물질을 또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주님께서 주신 물질을 가지고 세상에 소외된 것 어려운 곳에 사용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